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아유, 오늘 11월 14일도 이렇게 한 모듬만 준비를 했고요. 1401 6포트 2만원입니다. 2만원이고요. 아유, 이렇게 저녁 시간이 돼서 또 어둑어둑 잘 보이지 않지만 또 오늘도 예쁜 것 구성했으니까 요것은 단품이라 지금 제가 칼큘러스 요런 종류가 많이 없기 때문에 딱 요것 한 분께만 2만원에 판매를 하는데요. 배송비는 3,000원이 따로 있습니다. 배송비 아끼시려면 조금 보관을 하셨다가 5만원 채우시고 뭐 보내주세요. 그렇게 해도 가능하니까 그렇게 하시면 그래도 3,000원의 배송비를 아끼실 수 있다는 것 알려드리고요. 선물처럼 이렇게 항상 오리가 없을 때까지 보내드리는데요. 이렇게 가만가만 굉장히 작은 오리를 이렇게 올려두면 정말 참 이쁘더라고요. 이뻐서 너무너무 이쁘게 느껴지는데 이렇게 하나씩 올려두시면 장식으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요것은 빼고 갑니다. <laughs> 여기 있으니까 1401이고요. 첫 번째 요것은 레오파르디움인데 동글동글 참 귀엽습니다. 얼굴이 조금 작고요. 5cm, 아니 5두 군생이고, 여기 또 살짝 탈피할 때 껍질 깔 때 핀셋빵이라고도 많이 하는데 요렇게 핀셋빵이 있습니다. 요렇게 5두짜리 그래도 상처가 살짝 있다는 것 알려드리면서, 또 이것은 도트가 굉장히 예쁜 플라붐 종류로 보이는데요. 이름표는 일단 플라붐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트가 굉장히 예쁘고 동글동글한 군생. 그리고 요것은 또 마음이 약해져서 요 노란 오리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은 요적태선이고요. 그 RR714 중에서 선별종, 굉장히 진한 라인이 예쁜 요렇게 5두짜리 6두 같은 5두 뒤에 아주 아주 작은 또 두수가 하나가 더 있는 6두 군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것은 칼큘러스가 이렇게 정말 정말 귀엽죠. 동글동글하니 사이즈도 한 1.5cm 이상은 되는 사이즈가 나쁘지 않은 큼지막한 칼큘러스. 요것은 저희 하우스 통틀어서 요거 딱 한 개 있으니까 요거 이렇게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살짝 상처가 있어서 빼두었는데 보니까 이렇게 마른 상처가 가끔 가끔 보여서 뭐 요것은 어쩔 수 없이 그냥 같이 보내드리는데요. 뭐 키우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 그런 마른 상처라고 보시면 되고, 이것도 사두 군생, 축전이라고 할 수 있는 빌로브 요렇게, 아이고 상처가 조금 있지만 이렇게 보내드리고, 이것은 트렁카튬, 굉장히 맑은 느낌의 트런카튬 사두 이렇게 해서 오늘 6포트 2만원에 1401 소개를 해드리면서 가볍게 오늘 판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조금 더 구성도 많이 하고 멋진 종류로 또 소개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